안녕하세요. 신세계서울병원 왕배입니다. 중년 이상의 환자분들이 어깨 통증을 호소하실 때 흔하게 볼 수 있는 원인으로 오십견과 더불어 어깨 회전근개 힘줄의 손상이 있는데요. 이 힘줄이 어느 정도 손상이 되었느냐에 따라 수술 여부가 결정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경미한 손상의 부분 파열은 비수술적 치료도 가능하지만 힘줄의 정상 두께 절반 이상이 손상되었거나 아예 구멍이 뚫린 전층 회전근개 파열의 경우에는 봉합수술이 필수적입니다. 힘줄의 봉합수술이 필요한 경우 수술 시기에 대해 여쭤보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게 실제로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늘은 어깨 수술의 적절한 시기와 이 시기를 놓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 다뤄보려고 합니다. 본격적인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깨 힘줄이 파열됐을 때 적절한 수술 시기라 함은 일단 파열 원인에 따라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회전근개가 파열되는 원인을 살펴보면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 볼 수 있습니다. 넘어지거나 어딘가에 크게 부딪히는 등 강한 외부 충격에 의해 회전근개가 파열될 수 있는데 이 경우를 외상성 파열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힘줄 파열이 갑작스레 발생하면 극심한 통증이나 팔을 들지 못하는 등의 증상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아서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하다면 조기에 봉합수술을 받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외상성 회전근개 파열의 경우에는 대부분 적절한 시기, 조기에 수술을 받게 되어 수술 시기가 수술의 결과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실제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의 상당수는 비외상성 파열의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깨를 무리해서 또 반복적으로 계속 사용하면서 서서히 힘줄에 파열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통증이 발생해도 단순 근육통이겠거니 하고 몇 주, 몇 달, 심지어 몇 년간 참다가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렇다 보니 회전근개 파열 진단으로 인한 봉합수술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어도 그 시기를 놓치는 경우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또 적절한 시기에 진단을 받았어도 대부분은 팔을 많이 쓰는 생업에 계신 분이 있고 수술을 하면 어느 정도 생업에 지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사정으로 수술을 미루시는 분들도 있죠. 하지만 이미 힘줄이 파열된 상태로 치료받지 않고 시간이 지날 경우 이미 힘줄이 안쪽으로 많이 말려 들어가 버리거나 근육이 위축되어 지방 변성이 진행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수술을 받는다 해도 다시 파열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그리고 최악의 경우 봉합할 힘줄이 사라지고 관절염으로까지 진행되어 인공관절 수술밖에 방법이 없는 상황까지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시기에 수술을 하는 게 매우 중요한데요. 실제 2020년 공신력 높은 정형외과 학술지에 게재된 연구 보고서에서도 수술 시기를 놓친 후 봉합수술을 받는 경우 힘줄의 재파열 가능성이 높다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기를 놓치지 않고 수술을 받는 것도 중요하다고 강조되어 있고요. 실제 사례로 얼마 전에도 1년 전에 저희 병원에서 회전근개 완전 파열로 수술을 말씀을 드렸으나 생업으로 미루시다가 파열 크기가 커지고 증상이 악화되어 후회하시면서 수술을 받으신 분도 있으셨습니다.
물론 수술이라는 게 쉽게 뚝딱 결정할 수 없는 문제이고 또 재활을 생각하면 우리 일상, 삶의 제한사항이 따른다는 것도 큰 부담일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술 시기를 놓치지 않는 것이 노년의 삶의 질을 떨어뜨리지 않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중요한 요소인 건 잘 알고 계시죠? 오랜 기간 어깨 통증을 참으면 그 기간 동안 힘줄의 근육 상태가 더 나빠지면서 재수술의 원인이 되므로 모쪼록 수술 시기를 놓치지 않으시면서 건강한 어깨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신세계서울병원 왕배위였습니다. 감사합니다.